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180편째 이야기입니다. 과거와 현재. 인간의 생활에 있어서의 행동은 현재만을 보고 행하는 것은 아니다. 현재라는 차원에 있으면서 과거를 추억하거나 미래를 생각하고 있다. 생활 행동 속에서 추억과 기대를 할 수 있는 삶을 현재에 영위하고 있다. 과거란 추억이며 미래란 기대라고 말한다. 현재라는 시야는 추억과 기대를 통괄하고 있음과 동시에 양자를 방사하는 발광체이기도 하다. 역설적으로 현재란 추억과 기대를 빼고 존재할 수 없는 것이다. 현재라는 시안에서의 업인 업과의 필연성은 과거와 현재와의 사이에서도 성립할 수 있다. 인간계에서는 영원성의 상징인 정신문화가 있다. 정신문화, 곧 다시 말하면 작용 그것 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의 구분은 없다. 따라서 영원하다. 이렇게 보면 현재의 시안에서 실현되고 있는 인과의 이법은 과거와 현재 위에서 또한 타당한 것이다. 시간을 보면 갖가지 악을 짓고도 마음에 기쁨을 느끼는 듯한 자도 있다. 이것은 앞서의 선업의 과이다. 또는 현재의 습관적으로 악을 기뻐하거나 이로 말미암아 남의 존경과 이양을 받을 수도 있다. 마땅히 이것은 현재와 과거에 인해서 나왔음을 알아야 한다. 업인에 의해 업과가 생긴다고 하는 원리는 1인 1과의 관계가 아니라 다인 다과의 관계라는 것은 업론의 본질적인 서술로서 이미 논하였다. 다인 다과의 관계라는 것은 과거의 업인과 현재의 업과의 다양성을 해명하려는 데 상응하는 논리이다. 설령 과거에서 선업을 쌓았다 하더라도 다른 악업도 협접되어 있어서 선과가 생김을 방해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업과는 고과를 이루기도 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업은 조연으로서 과의 생기에 관여한다는 것이다. 개개의 인간에게 불성이 있다고 하여 개별성을 부여하였다. 그와 같이 지금의 경우도 과의 인에 그 개별성의 의미를 주면 제2는 하나하나 그 자신이 절대라는 것이다. 그리하여 업은 인의 하나로서만 절대이며 그 자신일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것이다. 현재와 미래. 현재는 과거와 미래를 스스로 내포하고 있다. 과거 업인의 과는 현재에서 계속된다.
만약 과거에서의 나쁜 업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에서 낙이라는 과를 얻었다고 할 때 그것은 세간에서 볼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사람의 행위의 미래는 어떤 것일까? 여기서 현재는 이중적 구조를 가지고 있음을 깨달을 것이다. 짐승들을 죽이는 악행을 행할 때 부정한 생각으로 말미암아 곧 기뻐함을 일으키고 망령되이 칭찬하며 말하기를 낙을 즐길 땐 업을 지을 때라도 그 과를 받지 않는다고 말한다. 그러나 업을 지으면 다 받는다. 현재는 낙일지라도 미래인 고라는 업과를 느낀다. 이걸 이수과라고 합니다. 미래는 현재 가운데 내포되어 있기 때문이다. 현재는 과거에 대해서는 과거의 과를 받는 위치에 있지만 그 과가 동시에 미래의 인이 되기도 한다. 인에서 과에로 이행하는 논리는 과가 인이 되므로 미래의 새로운 과를 이끌어내게 된다는 것이다. 현재는 과거에 대해서는 현재이나 미래에 대해서는 과거이다. 그러므로 살해에서 생기는 작은 즐거움, 소락에 대해 사로잡혀 있다고 한다면 이 악독한 작은 즐거움은 미래에서 큰 고통을 초래하는 인이 될 것이다. 소락에 탐닉하여 대고를 초래하지 말아라. 현재의 과를 미래를 생각하여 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이 경우의 전환, 즉 현재는 과거와 미래를 품고 있다는 의식이 그대로 윤리적 생활 행동의 논리적인 기초가 되어 대고를 초래하지 않는 행동을 하도록 해야 할 것이다. 세간에서의 차별의 이유. 세간에는 여러 가지 차별이 보인다. 그 이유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업인 업과라는 교설이 전개된 것만이 아니다. 보다 더 나아가 어떻게 미래를 창조해 나갈까 하는 윤리적인 목표가 교설의 근저에 있다. 때문에 유정의 과거의 업력과 현재의 노력에 의하여 빈부도 두 가지의 세간의 차별성이 발생하고 있다. 업론은 과거가 아닌 현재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다. 일반의 이해로서는 업이라 하면 과거의 중심을 두고 있는데 앞서 논한 바같이 과거는 현재를 세우기 위한 추정이며 그 과거의 업이라도 현재의 업에 의해 무력화되기도 한다. 현재는 과거의 업을 짊어지면서 그것을 초월하여 가는 신업의 인을 짓는 터이다. 과거의 업인에 의한 업과에 견디면서 새로운 업인으로 전환하여 미래의 낙과를 기대할 수 있다. 그러한 전회의 윤리의 장이야말로 현재이다. 과거세에서의 업력이 필연성의 제약을 받으면서 현재의 노력에 의하여 제약을 초월한 길, 도를 열 수가 있다고 말한다.
삼세에 대한 불교적 의미. 과거, 미래, 현재라는 삼시를 불교에서는 삼세라고 부르고 있다. 시 대신에 세라고 부르는 것은 꽤 의미를 지니고 있다. 시라 하면 일정한 시점을 가리킨다. 거기에는 길이라는 느낌은 있지만 일정한 넓이를 가지고 있는 사고를 바로 실감할 수 없다. 그런데 세라고 하면 일정한 시점만이 아니라 막연하나마 넓이에서의 파악된 시간을 실감할 수 있다. 시는 흐름으로서의 시간이다. 이에 대하여 작년이라 하면 작년에 365일이 총괄되어 있다. 엄밀히 말하면 365일은 시시각각 운행되고 있지만 작년이라는 총괄명에 있어서는 하나의 넓이를 가진 것으로 표상되고 있는 것이다. 이 경우 작년이라고 부른 쪽을 세라 하는 것이다. 과거, 현재, 미래가 삼세로 불리우고 과거세의 업 따위로 말하게 된 것이다. 또 법이라고 불러서 과거법, 현재법, 미래법 등으로 지적되고 있는데 이 경우에 법이란 사건의 뜻이다. 삼세를 사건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과거법, 현재법, 미래법이다. 그런데 업론에서 중요한 것은 현재, 즉 현세라는 것을 앞에서 설명하였다. 현세의 구조는 시간의 흐름이라는 면도 가지고 있다. 과거로부터의 연속으로서 현세에 경험하고 있는 위상이다. 동시에 미래의 기대를 간직하고 있다는 면도 가지고 있다. 그리하여 현재란 그것 자체 가운데에 과거와 미래를 내포하는 위상인 것이다. 이러한 철학적 구조는 윤리적 생활행동이라는 업의 기본을 이루고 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 즉 현재 그것을 통찰하는 것은 과거나 미래도 그 중에 내포해 버린 것으로 통찰하는 것이다. 현재를 등한히 하고 과거나 미래를 생각하면 윤리적 행위를 촉진시킬 수 없다. 헛되이 현재를 잊고서 과거의 추억에 젖거나 헛되이 현재를 망각하고 미래를 공상하거나 하는 일은 새로운 행동이 일어남을 방해할 뿐이다. 실천적인 행동에 용기를 불어넣어 주는 것은 현재 및 현재에 일어난 사건, 현실을 투사하여 충분히 분석하고 통찰하는 일이다. 과거는 지나가 버린 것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으로서 현실적이지는 않다. 그러므로 과거 미래를 머금은 통일체인 현재라는 통찰이야말로 실천의 도이다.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 미래를 바라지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져버린 것이다. 또한 미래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다. 현재법을 어떠한 곳일지라도 곳을 따라서 통찰하여 흔들림 없이 움직임 없이 지혜 있는 자는 수습하라. 분명히 오늘 해야 할 것을 열심히 하라. 누가 내일 죽을 줄 알 것인가?
이것은 오랜 원시경전에 나타나 있는 불타의 말씀이거니와 과거 미래에 구애되지 말고 현재를 분석하라. 내일도 생각하지 말고 지금 곧바로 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것을 해서 마치라고 하신 것이다. 얼른 보면 과거 미래의 부정을 갖지만 그 과거 미래의 이세를 업과의 관계에서 분석한 것이 불멸 후의 아비다르마 불교의 철학이었다. 분석에 의해 그들은 불타께서 말씀하신 현재의 이중 구조를 발견하여 현재라는 의미 부여를 하였던 것이다. 원시 불교 경전에 나타난 불타의 실천론을 아비다르마 불교의 철학자들이 논리화시킨 것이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도 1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3시간씩 해서 이곳 서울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서울 성북구 성북로 28길 60번지에 자리하고 있으며 등록기간은 1학기는 3, 4월에 등록 신청하고 2학기는 8, 9월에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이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로 등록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